이보다 따뜻한 협업은 없었다?
맞아요.
오히려 좀 따뜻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.
가격도 따뜻하고 제품도 따뜻하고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, 기영입니다.
용동TV 한동. 네, 오늘은 조금 늦었지만 유니클로 니들즈 협업에 대한 콜라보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제품은 좀 제공을 해주셨어요?
네, 맞아요.
네.
일명 이제 유니들즈. 맞아요, 유니들즈.
니들클로 할게요.
니들클로요? 아, 저는 유니들즈.
네. 네.
유니클로랑 니들즈랑 콜라보를 했죠.
니들즈. 네. 유니클로가 보여주는 협업 같은 경우는 뭐 엔지니어 가먼츠나 뭐 왜냐면 같은 계열이기 때문에 흔히 말하는 니들즈라는 브랜드는 이제 네펜데스라는 이제 회사 아래 엔지니어 가먼츠, 니들즈, 남이서팔 제일 많이 알고 있는 이 3사를 좀 가지고 있는 회사랑 같이 진행을 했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로 뭐 니들즈는 뭐 굉장히 좋은 협업들을 많이 하잖아요.
네. 남이서팔. 네.
그리고 좋은 가격에 보여주는 편인데 역시나 이번 콜라보도 많은 기대와 동시에 빠른 품절도 된 걸로 기억하고 있습니다.
약간 코지한 느낌으로 많이 나와서 이제 약간 잠옷 산다라는 느낌으로 좀 많이 구매를 하시더라고요.
아, 잠옷 느낌으로? 아, 슬리핑 웨어라 할까요?
잠옷 느낌? 네.
네.
<laughs> 슬리핑 웨어 아니면은 집 앞에 나가는 원마의 웨어 그런 느낌으로 많이 구매를 하신다고 합니다.
되게 영어를 많이 쓰시네요, 오늘따라.
네, 먼저 시작하셔가지고. <laughs> 네.
아, 좋은 협업이란 무엇일까?
네.
우선 좀 이야기를 좀 하고 가고 싶은데.
아, 그 피터님이 그 유니들즈 할 때 했던 거 아니에요?
아, 그럼 안 할게요. <laughs> 그러면 좋은 협업 말고 이번 니들즈 협업 어떻게 생각하는지 일단 좀 얘기하고 한번 넘어가 볼게요.
<laughs> 꺼내셨는데. 네. 저는 좋긴 하나 너무 유니클로 쪽으로 좀 쏠렸다? 그 얘네가 가지고 있는 실루엣, 그 다음에 디테일이 조금 안 담겼다? 약간 그런 게 조금 아쉽긴 한데 접근하기 쉽게 좀 잘 풀어낸 것 같아서 그 점에서는 좀 괜찮았다.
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어요. 심볼을 활용할 건 심볼만 좀 정확히 활용을 해줬으면 좋겠고, 왜냐면 니들즈가 가지고 있는 포인트가 많잖아요.
네. 그쵸.
예를 들면 퍼플 컬러, 뭐 그리고 butterfly 로고, 실루엣까지 있는데 정확히 한 포인트를 잡은 게 아니라 여러 가지 포인트를 다 잡으려 했는데 그게 또 다 잘 담기진 않은 느낌.
네.
하지만 저는 좋았던 건 가격대. 저는 생각보다 가격대가 너무 저렴하게 나와가지고 새 제품으로 나왔습니다.
아, 그쵸. 네.
카테고리.
니들즈의 어떤 그 iconic한 트랙 팬츠, 그 다음에 가디건, 그 다음에 이거 집업 자켓은 뭐 그렇게 iconic하진 않잖아요.
그쵸?
유니클로가 사실 플리스로 굉장히 좀 유명해졌잖아요. 왜냐면 이게 가성비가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.
그거 아세요? 고등학교 때 유니클로 후리스를 많이 입었던.
맞아요, 진짜.
노스페이스 패딩 안에.
그쵸.
그치.
왜냐면 그게 가격이 거의 막 10,000원대였던 것 같아요.
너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그걸 살려고 유니클로가 진짜 잘 됐던 기억이 나네요.
네. 맞아요. 따뜻하면서도 약간 혁명적인 그런 웨어였다.
어떤 정면이었죠?
왜냐면 그 가격대에 굉장히 좀 아우터로 입을 수도 있고 이너로 입을 수도 있고 사이즈도 굉장히 좀 다양하게 나왔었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를 누렸었는데 그거랑 니들즈랑 합쳐버렸다이.
<laughs> 맞아요. 맞습니다.
네.
94년생들한테는 되게 자기만의 기억이 있을 것 같아요.
네.
우선 제일 특이한 거 먼저 보겠습니다. 요거가 저는 제일 1순위. 역시나. 저희는 XX 라지를 받았고요. 요거 같은 경우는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이 패턴만으로도 니들즈의 느낌이 많이 나줘서 되게 좋았고, 두 번째로는 유니클로에는 없는 패턴이고 이 패턴을 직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후리스로 사실 이거는 좋은 예시였다.
네. 그쵸.
개인적으로 그냥 티셔츠나 목티 안에 요거 입고 청바지 입으면 사실 스타일링이 좀 완성되는 날씨다 보니까 지금이 이건 좀 크게 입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왜냐면 이걸 진짜 블레이저처럼 입는다면은 조금 뜰 것 같아요.
그래서 요거는 그냥 아예 단독으로. 네.
가디건 자체가 막 tapered로 되게 입는 게 아니고 특히나 이 실루엣 자체가 래글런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어깨 라인이 라운드로 떨어지는 게 포인트거든요.
네.
그래서 좀 루즈하게 입는 제품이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만 굳이 안 잠가도 돼. 그냥 이렇게 입어주는 용으로 입어준다면 굉장히 추천. 저는 이 그레이도 되게 이쁜 것 같아요.
네, 그냥 무난하게 입을 수 있고 주머니 있어가지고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고, 저는 이제 플리스 형태의 가디건은 못 본 것 같아요.
맞아요.
근데 그렇게 좀 조합을 했다는 게 재밌는 그런 요소지 않을까 싶네요.
맞아요. 그리고 사실 요거는 이제 누가 봐도 유니클로 맛이 나잖아요.
그쵸, 그쵸.
그래서 추천을 하긴 하지만 저는 되게 좋았던 게 이것도 유니클로에서 보기 힘든 컬러라.
네.
그래서 어쩌면 이젠 안 나올 컬러이기도 할 것 같다. 왜냐면 여기에 또 퍼플 컬러가 아니잖아요.
그쵸.
원래는 퍼플을 박았을 텐데.
네.
그래서 이런 톤 톤으로 해준 게 저는 오히려 나중에 되면 쟤 니들도 되게 느낌 있는 거 입었다.
네.
너무 과하지도 않고 깔끔하게 입었네.
네.
약간 이런 느낌.
맞아요.
그리고 또 카라리스도 굉장히 좀 유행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그쵸.
그래서 카라가 없는 좀 넓게 파인 가디건 정도를 쭉 입어준다면 이거 5만 원대거든요. 편하게 즐기기 좋다. 이쪽도 되게 암홀이 잘 깎여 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걸 추천하는 이유가 얘가 제일 비쌌을 것 같아요. 만들 때 있어서. 같은 가격대 안에서 구매한다면 이게 좀 더 가성비 있게 뽑아낸 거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좀 바지를 좀 소개한다면 이번에 이 베이지 컬러 저는 나쁘지 않거든요.
네.
근데 입기 어렵긴 하다.
왜냐면은 진짜 잠옷 느낌이 날 수 있기 때문에.
어려운 컬러다. 니들스 트랙 팬츠 이 소재감이 굉장히 유명한데 좋았던 게 이렇게 안쪽에 스트링이 있어가지고 되게 이지하게 좀 조거 느낌으로 입을 수 있다. 너무 와이드하지 않고 그냥 일자 정도면서도 이런 조거 형태로 연출해주면 더 부담 없이 즐기기 좋다.
네. 그 다음에 저는 좋았던 게 안에를 이렇게 elastic 테이프로 감싸가지고, 원래는 그냥 밴딩만 있으면 사실은 조금 너무 추리닝 바지 같고, 사실 입었을 때 느낌은 요렇게 처리되어 있는 게 조금 더 좋거든요.
네. 그쵸. 맞아요.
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감을 한 것도 굉장히 좋았습니다.
가격이 5만 원 언더인데 5만 원의 판매가를 가져가는데 이렇게 만들었다?
역시 유니클로다.
솔직히 말해서 이게 유니클로죠.
그렇죠.
네.
근데 왜냐면 그 품절이 되는 이유가 있어요. 접근성도 좋고 이제 디자인도 무난하니까 좀 많이들 가져가시는 것 같은데.
그리고 여러분들 우리나라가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잖아요.
맞아요.
진짜 추울 땐 패션 챙기기 힘들거든요.
맞아요.
그때는 이런 옷이 정답이에요.
껴입어야죠. 그렇죠. 따뜻한 바지는 찾기가 힘들잖아요. 후리스 바지 뭐 그렇다고 뭐 패딩 바지를 입기에는 너무 과하고, 그렇기 때문에 가을 봄에 뭐 조거 팬츠를 입었다면은 겨울에는 그냥 이런 걸로 그 느낌을 좀 내서 스타일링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.
힘들죠. 네. 아, 그건 부담스러우니까. 그쵸. 하지만 이 단독으로 스타일링을 포인트 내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좀 오히려 저는 역으로 늘 셋업 사서 너무 셋업으로만 입지 말라 했는데 요거는 좀 셋업으로 좀 고민해 볼 의향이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뭐 로고는 역시나 이렇게 묻어서 바뀌었고요.
묻어서.
그리고 특히나 일자라서 더 좋았어요. 오히려.
아, 오히려.
네, 한번 입어주실래요? 네.
네, 제가 한번 입어봐서 보여드리겠습니다.
제가 팬티 한번 누려도 될까요?
네.
저희 용동이들도 한번 자기의 팬티를 누려도 될까요?
랄프 로렌으로.
<laughs> 바지는 X large 사이즈 입었습니다.
네.
저처럼 한 32에서 34 정도 입으시는 분들이 입으면 좋을 것 같고, 조금 더 벙벙하게 입으실 것 같으면은 크게 해서 그냥 허리 밴딩 조여서.
근데 여러분들 이게 따뜻하다고 이렇게는 안 입고 다녔으면 좋겠어. 그러니까 여기에다가 뭐 패딩 베스트나 이런 걸 꼭 얹혀줘야 이쁜 거지.
네. 네.
뭐 여기서 스타일링 완성하려면 아웃도어적이면서도 약간 gorpcore 느낌도 나고, 그리고 원말웨어의 느낌도 나죠. 조금 후리한 직장이라면 저희 같은 회사 이렇게 입고 다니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 다음에 입었을 때 여기 옆에 라인이 굉장히 좀 매력적입니다. 네.
부츠컷 핏도 나오고 일자 핏도 나오고 그리고 벌룬 핏도 나오잖아요, 니들즈가.
네. 네. 네.
근데 이런 좀 후리스 라인으로 나오는 트랙 팬츠는 없었어서 좀 개인적으로 너무 추천하는, 뭐 이게 좋다 안 좋다를 얘기할 수 있는 우리가 급은 아닌 것 같고요.
네.
그냥 뭐 소비자 취향으로 말하면 10만 원에 요거 니들즈 유니클로 두 개 세트? 이 두 브랜드 콜라보가 아니더라도 10만 원에 이 세트? 이거 하나만으로 난 괜찮은 것 같아.
그쵸. 바지 제품 같은 경우는 저는 좋았던 게 기장감도 좀 길게 나와가지고 그 점이 좀 좋았다. 요즘 느낌으로 좀 입기 좋은 것 같아요.
그치.
네.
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거, 요거 밑에 가디건의 밑에는 좀 그 스트링이었거든요.
네. 네.
좀 같이 좀 있었으면 조금 더 매력적이지 않았을까.
아, 좀 이렇게 조여서 입어주는 느낌으로 갔으면.
네. 아니면 좀 더 편안하게 요거는 버튼으로 가도 좋았는데 요거는 스냅 단추도 괜찮았을 것 같아요.
네. 아, 똑딱이로.
네.
아.
그래서 그런 느낌으로 하면 좀 더 편한 느낌의 뭔가 정체성이 더 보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그래서 저는 이제 2X large 입었고요. 바지는 X large 입었으니까 사이즈 참고하실 분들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하지만 저희가 받지 않고 구매를 한다면 저는 요거 4XL까지 나오니까 4XL 샀을 것 같아요.
네. 맞아요. 온라인에서는 이제 4XL까지 유니클로 나오기 때문에
네. 하나 뭐 추천드리면 좀 마르신 분들은 아예 딱 맞게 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상의는 꼭 맞게 가셔도 이쁠 것 같아요.
꼭 맞게. 그래서 그런 포인트도 한번 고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많이 따뜻해요.
네.
네.
후리스가 진짜 입으면 따뜻하잖아요.
네.
근데 이런 게 상온에서도 빨리 추워지는 소재이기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얘가 메인으로가 안 되는 것뿐이지 후리스라는 옷이 입었을 때 저는 가장 패딩보다도 더 빠르게 내 몸을 좀 따뜻해주게 하는 포인트가 아닐까 해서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게 이 후리스보다 더 따뜻한 후리스가 나왔잖아요.
네.
요거 같은 경우는 퍼플이 나왔는데 퍼플 컬러가 좀 아쉬웠어. 이 퍼플이었으면 됐거든?
근데 어떤 퍼플이었어요?
이 퍼플?
네.
근데 약간 버건디 퍼플이죠.
아.
약간 빨간기 도는. 그래서 그게 좀 아쉬웠다. 그래서 오히려 요거는 저희가 고등학교 다닐 때 국룰이었던 요 두 컬러잖아요.
네. 네, 그쵸.
요거 나쁘지 않은 선택일 수도 있다. 그리고 요건 특히나 로고도 없습니다.
그래서 좀 아쉽지 않아요?
아쉽죠. 요건 좀 아쉽죠. 솔직히 넣어줄 법한데 요거 없애고 로고 하나 넣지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습니다.
네. 네.
개인적으로.
왜냐면 얘가 조금 더 포슬포슬하기 때문에 로고를 자수로 떼었을 때 조금 더 이쁘게 나왔을 것 같긴 하거든요.
이쁘죠? 이 컬러가 단독으로 입었을 때 데님이랑 잘 어울려요.
네.
약간 좀 dirty해진 러그 컬러랄까요? 뭔 느낌인지 아시죠?
아, 예, 예.
그래서 약간 되게 이쁘게 입을 수 있거든요. 이걸 단독으로 입었을 때.
아, 근데 이거 생각보다 입으니까 괜찮네요.
입으니까 예쁘다니까요.
네, 네.
그래서 이런 거 그냥 편안하게 이렇게 딱 입어줘도 사실 얘가 안에 가볍게 입어줘도 되게 따뜻하잖아, 솔직히.
네.
전 개인적으로 요거는 좀 추천. 그리고 솔직히 로고 없는 거 어쩔 수 없지만 5만 원이잖아요.
네. 네.
그냥 유니클로 후리스 샀다 생각하면 되죠.
맞아요. 근데 실루엣이 조금 다르게 했을 거예요. 얘도 왜냐면 레글론으로 빼고 그 다음에 이 포켓이 주는 게 조금 더 디자이너 브랜드 느낌이 좀 있어요.
맞아.
네.
그리고 나이가 좀 들수록 브랜드 로고가 꼭 보여야 될까?
네.
이런 생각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내 만족인 거죠.
그쵸.
너넨 그냥 유니클로 후리스 입지?
네.
난 니들즈 유니클로 후리스를 입어. 대신 로고는 없어. 나의 만족인 거지.
그쵸.
그래서 요렇게 딱 이런 워싱 데님 많이 유행이니까 요런 거랑 요 자켓, 제가 오늘 쓰고 온 모자랑도 더 잘 어울리죠.
네.
이렇게 입고 가면은 이걸로는 한 영하 마이너스 1도까지는 버티겠다.
괜찮네요. 네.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
네, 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저는 오히려 아쉬웠던 게 two-way가 안 되는 거. 지퍼 형태에서 좀 two-way를 좀 가져갔을 법한데 two-way가 안 되는 게 좀 아쉬웠고요.
아, 그렇네요. 네.
하지만 굉장히 잘 만들어졌고 사실 뭐 후리스를 워낙 많이 만들던 회사잖아요.
맞아요.
뭐 거기 뭐 만드시는 분들은 이제 뭐 네, 이렇게 눈 감고 만드실 텐데, 그래서 만듦새 부분은 저는 개인적으로 그 어떤 하이엔드 브랜드보다도 이 가격대 안에선 여기보다 잘 만들 수 있는 곳이 있을까?
도가 탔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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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다. 네. 맞아요.
그리고 얘는 배색이 참 매력적으로 나온 것 같아요. 자세히 보면 약간 카키 그레이 컬러거든요. 그래서 톤 배색이 좋아. 근데 블랙은 얘가 더 밝게 떠버리니까 좀 어려운데 이런 것들은 참 밀리터리 느낌이 나죠.
네.
왜냐면 밀리터리가 약간 이런 카키 아이보리를 많이 쓰니까.
내피로 많이 쓰니까.
네.
그래서 후리스 중에 컬러는 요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
맞아요.
저는 좀 과할 것 같긴 해요.
퍼플 어렵죠.
네.
어려워요. 그래서 뭐 저희가 못 봐서 그런 건 아니고 PC 모니터상으로 봤을 때 좀 아쉬울 것 같아요.
네. 아,
그래서 뭐 오늘 여기까지 유니클로 협업을 살펴봤는데 줄을 그렇게 길게 섰다면서요?
맞아요. 인기가 굉장히 많았고 온라인에서도 거의 몇 초 만에 다 품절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겨울에도 일본 여행 많이 가시니까 일본에는 그렇게 많대요, 재고가.
네. 아, 많을 수도 있죠.
네, 그래서 일본에 가셨을 때 그냥 구매해 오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기도 하고요.
네. 네.
저는 만약에 이 지금 제품들 중에 하나를 사야 된다면, 근데 입어보니까 이거 저 처음 입어보네. 얘는?
괜찮네요.
얘 이쁘다.
예쁘네. 이거 제 거예요.
입으세요, 입으세요. 그래서 요거 하나 구매할 것 같고요.
네.
뭐 돈이 조금 더 되신다면 아까 그 말한 요 가디건 좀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 가디건. 유니클로랑 다른 브랜드의 협업은 계속 이어지는 경우도 있지만 몇 번 안 가고 그냥 불발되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
네, 그쵸.
하지만 이 협업은 저희가 좀 입어봤을 때 앞으로도 양자의 그 협의가 잘 돼서 원활한 이제 계속 컬렉션이 나왔으면 좋겠다.
기영님은 하나 뭐 뽑자면 뭐를 좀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?
저는 개인적으로 바지 요 컬러 괜찮네요.
요거 컬러.
입어보니까.
네.
예. 사실 저는 좀 과할 줄 알고 약간 수면 바지 느낌이 날 줄 알았는데 얘는 적당하게 잘 뽑아서 스트링 조여서 겨울에 패딩이랑 같이 입으면 굉장히 좀 따뜻하고 멋스럽게 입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아, 네. 네. 정리를 마지막으로 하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한, 솔직히 막 연말 되고 하면 돈 많이 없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럴 때 이런 거 협업 나와주면 싹 그냥 기분 좋아지잖아.
맛있게 좀 살 수 있죠.
5만 원이 비싸다라고 얘기하는 거는 요즘 시대 좀 말이 안 되는 것 같긴 해요.
요즘 옷값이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.
네, 왜냐하면 원단 가격도 너무 오르고 사실 이게 유니클로랑의 협업이니까 이 가격이 가능한 거고 솔직히 피자 가격만 해도 요즘 뭐 시켜 먹으면 35,000원 이렇게 나오더라고요.
그러니까 치킨도 거의 3만 원 줘야 되고.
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거에 비하면 진짜 개인적으로 너무 괜찮은 협업이라 생각 들고 이보다 따뜻한 협업은 없었다?
맞아요.
오히려 좀 따뜻하게 만들어준 것 같아요.
가격도 따뜻하고 제품도 따뜻하고.
네. 그리고 막상 이렇게 많이 기다려서 줄 선다 하잖아? 입고 다니는 사람 몇 명 없어요. 지금도 늦지 않았기 때문에 뭐 resell가가 한 5,000원 높다? 한다면 난 구매할 만하다.
그쵸. 1월 달은 좀 멀긴 멀다.
그쵸.
네.
좀 멀긴 하니까 좀 나오는 매물 있으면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이 컬러는 좀 의외다.
맞아요. 저도 요거랑 저걸 입었을 때 처음에 손이 갔던 건 저거거든요.
저 컬러인데.
근데 이거를 입은 걸 보니까 생각보다 괜찮네요.
네. 한번 입어보실래요? 라스트로?
네.
저는 PC로 봤을 때 이 컬러인 줄 알았어요.
아, 같은 컬러인 줄 알았구나.
완전 다르다. 얘는 약간 노란이 많이 들어가 있고 얘는 약간 진짜 그 회색 올드 후리스에서 많이 볼 수 있는 컬러를 사용한 것 같아서 전 진짜 많이 추천드립니다.
네, 거리는? 네. 네. 그 다음에 이게 양털 느낌보다는 파타고니아에서 나오는 그 레트로 고 느낌도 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빈티지 후리스 느낌도 나니까 요것도 굉장히 좀 잘 만들었다.
맞아요. 네.
이 로고를 뺀 이유가 제품에 좀 힘을 주기 위해서 뺀 느낌도 있네요.
맞아요. 오늘 여기까지 협업 소식 들려드렸고 좀 늦은 감도 있지만 우리처럼 늦은 사람 많을 거 아니야.
네.
제일 늦었나?
아무튼 요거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, 뭐 좋은 콜라보 앞으로도 많이 해주시길 바란다는 의미에서 약간 영상을 찍어봤으니까 유니클로 보고 있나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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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도 선물해 주시면 감사하게 있겠습니다. 그럼 안녕.
영동.